이스라엘 7장 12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12절 말씀을 읽으면서 좀 이상하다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을 발견하지 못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싸울 때 진친 곳이 어디였습니까? 에벤에셀이었습니다. 에벤에셀에서 여호와의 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홀로 싸우셔서 여호와의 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리시고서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나서 그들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하고 돌을 취하여서 기념비를 삼아 그곳을 에벤에셀이라고 그렇게 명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도우심은 항상 있죠. 하나님의 도우심은 엘리 시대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사무엘 시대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단지 엘리 시대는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잘 보지 못하는 시대이고, 사무엘이 지배하는 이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물리쳐 주시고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비를 세우게 되었다라는 점이 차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6장까지 하나님은 홀로 싸우셔서 법궤를 되돌리신 하나님입니다. 법궤가 되돌아옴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활동한 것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다곤의 신전에서, 그들이 신성시하는 다곤의 신전에서 홀로 싸우셔서 법궤를 돌렸습니다. 자, 법궤가 머무른 7개월 동안에 블레셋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 온 나라에 독종이 퍼지기 시작하는데 블레셋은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를 모아가지고 우리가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는가. 그래서 이 법궤를 다시 돌려보냅니다. 법궤를 돌려보내는 과정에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법궤를 들여다보다가 이게 5만 70명이 죽게 됩니다. 이 엄청난 사건 때문에 이 법궤는 더 이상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것을 멈추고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서 20년 동안을 머물게 됩니다. 즉 이것이 전체적인 내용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법궤가 돌아오는 과정, 법궤를 빼앗겼을 때 사무엘서에서는 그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궤가 돌아오려고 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다시 회복되려고 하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파란색 부분, 밑에서 다섯 번째 줄 파란색 부분입니다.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상 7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신다라는 점을 우리에게 잘 말씀하고 있는 장입니다. <clears throat> 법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법궤는 반드시 레위 지파가 매야 됐습니다. 소가 끌어서는 되는 것이 아니고 이 법궤를 사람들이 만져서 되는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제 기럇 여아림이라는 지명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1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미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다. 그런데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묵혀 있었습니다. 그때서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 20년 동안 계속해서 블레셋에게 괴롭힘을 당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괴롭힘을 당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더 절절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럇 여아림이라는 지명은 어떤 곳인지 여러분 여기 빨간 색깔 있는 부분이 기럇 여아림입니다. 제일 먼저 법궤가 여기 있는 에벤에셀이라는 곳에서 진을 치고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하게 되었죠. 이 에벤에셀에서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여리고에서 실로까지 가고 실로에서 지금 에벤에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로 여기가 항상 이스라엘의 영적인 부분의 중심지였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빼앗기게 되어서 아스돗으로 가게 되었죠. 여기서 다곤 신전에 이제 머무르게 되는 거죠. 여기서 지금 가드 에그론을 거쳐서 벧세메스로 향하는 소에서 지금 어디로 왔습니까? 기럇 여아림까지 와 있다. 여기 지금 20년, 여기서 이들이 20년 동안 법궤를 묵혀 두었는데요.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기럇 여아림의 아미나답의 집에 있었다. 아미나답의 집. 이 아미나답이라는 이름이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이름입니다. 그의 아들 엘리아살이 이 법궤를 지켰다. 아미나답의 집에 그의 아들 엘리아셀이 법궤를 지켰는데 이 장소가 뭐냐? 기럇 여아림이다. 기럇 여아림이다. 그 여러분들이 기억을, 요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지금 20년이 있었다라는 점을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이때 이제 사무엘이 하나님의 전 앞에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를 보면 엘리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고 그 민족의 지도자로 사무엘이 이제 등장을 해서 사무엘이 그 민족의 모든 것을 이끄는 그러한 지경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을 합니다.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우상을 제거하라. 그리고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이게 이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제사, 예배를 드려라.
그렇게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권면하기 시작합니다. 여기 이제 말하죠. 그리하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건져내실 것이다. 자, 2절 하반절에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왜 그랬습니까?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의 심판 가운데로 내버려 두셨거든요. 내버려 두셨거든요. 그 내버려 두신 그 상황에서 너무 힘들고 괴로우니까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기 시작했다. 자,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6장에서 벧세메스 사람들이, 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기 벧세메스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들여다본 고로 5만 70명이 죽었다. 그리고 나서 기럇 여아림에서 20년간 법궤가 머물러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4절 말씀, 7장 4절 말씀을 보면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고백합니다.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아멘. 바알들, 아스타롯, 이것들은 다 풍요의 신들입니다. 풍요의 신. 오늘날 말하면 돈의 신이에요. 돈. 돈밖에 모르는 신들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본문 말씀을 가만히 읽어가면서 오늘날 이 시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귀한 새벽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무엘이 명령합니다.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리라. 여러분 보세요. 20년간 기럇 여아림의 법궤가 처박혀 있었는데, 방치되어 있었는데, 이제 사무엘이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을 다 여러분 가운데 제거하십시오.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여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드리기 시작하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돌아왔을 때 사무엘이 그 민족의 영적 부흥을 위해서 미스바로 모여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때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하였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이 부분만, 노란색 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한 번만 더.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한 번만 더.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나는 신천지 이야기를 하는 걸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신천지는 우리의 사실 경쟁의 대상이 아니에요. 조금만 들어가 보면 얼마나 얼마나 그들의 교리가 모순된지를 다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교리가 아니더라도 이번에 김남희 씨가 사실혼 관계에 있었던 김남희 씨가 나와서 폭로하는 걸 보면 하나님이라는 이만희가 여보 잘못했어요. 돌아오세요. 제가 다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니, 하나님이 어떻게 잘못했다는 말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어디 여보가 있어요? 참 말도 안 되는데 이 신천지가 어떻게 해서 창궐했느냐? 우리 한국 교회의 목회자들과 한국 교회 우리 장로님들이 잘 생각해야 돼요. 서로 높아지려고 싸움만 하고 하다가 뭘 안 하기 시작했는가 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포기하기 시작해서, 포기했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날마다 성령 운동만 하고 하나님 말씀을 체계적으로 가르치는데 온 힘을 기울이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때부터 신천지가 창궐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저는 절대로 부흥운동, 성령운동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아멘을 크게 하는 건 난 좋다고 생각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 말씀을 빼고 기도만 하고 하나님 말씀 없이 성령운동을 하면, 예를 들면 하나님 말씀 없이 기도원만 다니면 이렇게 그러면 그 사람은 반드시 타락합니다. 영적으로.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지도이고 나침반이거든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되지 않으면 누구든지 인간은 교만할 수밖에 없고 인간은 하나님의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자, 하나님의 말씀이 딱 부족해서 없어지기 시작해서부터 신천지 같은 집단이 나와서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한다.
여기가 우리 교회가 신천지한테 뚫리게 된 결정적인 계기예요. 여러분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한 10년, 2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목사님들 설교에 예화가 3개씩 나옵니다. 목사님들 설교에 참 다 유머가 다 나옵니다. 설교 중에 3분의 1이 그런 내용으로 사실 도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왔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게 설교를 잘 전하기 위한 하나의 양념이 불과하지, 음식에다가 양념만 처발라 놓으면 그게 우리 건강을 상하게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여호와여, 우리가 여호와 앞에 범죄하였나이다. 하나님 말씀 외에 다른 것에 너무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졌던 거예요. 이게 지금 이런 사태를 불러온 거잖아요. 그들은요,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집단입니다. 우리나라를 12지파로 나눠놓고 김포에서 신앙생활 하다가 지금 김포 운양동에 확진자 50 몇 세 확진자 있는 사람도 어떤 사람입니까? 일산에 다니다가 그 사람들은 대구의 어머니 집에 가면 대구 지파에 가서 반드시 예배를 드려야 되거든요. 예배 안 드리면요, 자기가 거기서 확인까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랑 다른 거예요. 그들이 예배라는 잘못된 그들 나름대로의 그 예배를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 때문에 그들 나름대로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 교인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 없지요. 주일날요, 결혼식 한 번 있으면 예배 안 옵니다. 친척들 결혼식 한 번 있으면 예배 안 옵니다. 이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많은 피를 흘린지 알아요? 예배 한 번 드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은지 알아요? 그런데 우리들은 지금 와서 예배 풍년이에요. 예배는 그래서 너무 쉽게 이번에도 교인들이 자꾸 묻는 거예요. 주일날 예배 드려요? 나는 있잖아요, 죄송합니다만은 그 말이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주일날 예배 드려야지. 주일날 왜 예배를 안 드려요? 주일날 찬양 예배 드려요? 제가 어제 2부 예배 보면서 충격을 받았어요. 혹시나 여기 예배 안 온 사람들 내가 폄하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교인이 반밖에 안 왔어요. 여기 예배 시작하면서 제가 깜짝 놀라서 2층에는 하나도 없고 가득 차던 교인들이 아래층에 좀 거짓말 보태면 이 정도밖에 없다고 생각해야 될 거예요. 제가 마음이 진짜 한국교회가 위기로구나. 이 코로나 때문에 위기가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지 못하고 지금 하나님이 이 문제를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될 사람들이 이게 무서워서 기도하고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정말 우리들이 어떻게 하겠나. 물론 이 회중이 모이면 안 되죠. 어렵죠. 그렇지만 우리가 최소한 마스크하고 하나님 앞에 여기에 확진자가 없는 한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나이다. 신천지를 생기게 한 것도 사실 우리들이잖아요. 그게 가 있는 전부 다가 우리 교인이잖아요. 그 추수꾼들이 우리가 다 빼앗긴 거잖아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그 놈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암덩어리가 생겨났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때 블레셋이 딱 보니까 이스라엘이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 미스바에 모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다 공격해서 그들을 섬멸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 지 7절 말씀을 보면 7절 하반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소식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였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요청을 합니다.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쉬지 말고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케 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말은 안 해도 돼요. 왜 이 말이 잘못된 건지 아십니까? 5절 말씀을 보십시오. 5절에 사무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여호와께 기도하기 위해서 미스바로 모이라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블레셋이 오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 민족을 축복하실 것을 잊어버리고 보이는 현상 때문에 두려워서 벌벌 떨고 기도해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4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께 전심으로 돌아왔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 다시 임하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을 추격하여서 그들을 다 쳐서 무찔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돌을 취하게 하시고 미스바와 센 사이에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돌에 에베네제르라는 단어를 새겨 놓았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여호와의 궤가 어디서 빼앗겼습니까? 에베네셀에서 빼앗겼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이 죽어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었던 거지 하나님은 홀로 싸우셔서 돌렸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지 않는 게 아닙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은 첫 번째 이겁니다. 우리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만 됩니다. 그리고 미스바에 올라가서 이 미스바라는 이 새벽 제단에 나와서 우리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회개하기 시작하면 떠났던 여호와의 영광이 다시 우리에게로 되돌아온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할 수 있어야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법궤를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돌아오니까 무엇이 확립됩니까? 사무엘의 영적 지도력이 확립이 됩니다. 사무엘의 영적인 지도력이 확립이 되니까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권면하게 되고 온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셨고 그들 스스로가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던 여호와의 도우심을 느끼게 된 거예요. 보십시오. 엘리가 있을 때는 엘리가 눈이 어두워서 이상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이 희귀한 시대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시는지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한 사람이 영의 눈이 밝아서 이상을 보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할 때 그 민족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되는, 회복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 자, 사무엘이 있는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영적으로도 확립되고 블레셋으로부터 해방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면 엘리가 있을 때는 어땠습니까? 엘리는 항상 자기 처소에만 누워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영도할 수 있는 영의 눈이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런 엄청난 사태, 사실 엄청난 사태도 아니죠. 한국 교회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정치하는 사람들이 예배당 문 닫아라, 닫지 말라는 말이 곧 법제화될 환경에 처하게 될 겁니다. 이제 나라에서 예배당 문 닫아라 그러면 문 닫아야 되는 시대가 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예배 못 드립니다. 김포 지역에 운양동 지역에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운양동 지역 문 다 닫으십시오. 그러면 우리 교인들 어제 반 오는 사람들이 3분의 1이라도 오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교회 같은 교회는 살아남는다 그러지만 조그만 교회는 한 달만 예배 안 드리면 교회 문 닫는 게 아니라 영원히 문 닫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교회들이 너무너무 큰 위기에 봉착해 있다. 어떤 위기냐? 예배를 소홀히 여기고 예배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어서 우리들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참 두려워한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기도할 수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한 10일 이내에 이 사태가 잠잠하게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어제 저희들 운양동 이전한 데 4주년 되었기 때문에 떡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적게 오니까 떡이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뜯지도 않은 박스들이 있어서 교인들 오후에 나눠주고 두 박스 반을 다 구별해서 우리 교회 식당 하는 사람들 제가 심방을 갔습니다. 다 잘 되는 집에 한 가정 한 가정만 앉아 있더라고. 여러분, 그렇게 잘 되는 식당들이 한 테이블 한 테이블만 앉아 있으면 다른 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그러면 목사님, 학원 문 닫았어요. 학원 문 한 달만 닫아 보십시오. 살아남겠습니까? 누구 책임이라고? 신천지 책임이라고요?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저 책임입니다. 우리들 책임입니다. 우리가 여호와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움에서 이 민족과 이 교회를 건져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에베네제르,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큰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소홀히 드리면서도 마치 기럇 여아림에 20년 동안 법궤를 방치해 둔 것처럼 2020년부터 전에 20년 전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다른 운동들, 사람 모으기에 참 바빴습니다. 교회 성장, 교인 모으기에 바빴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 지도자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여호와 앞에 범죄하였나이다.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교인 한 사람 더 모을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성장시킬까에 관심이 많아서 총동원 전도하는 프로그램들 그렇게 그렇게 많이 했던 때가 지금부터 20, 30년 전부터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제 교회가 우상을 섬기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거기에 앞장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결혼식, 세상의 일들 때문에 예배를 바꾸는 저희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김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